제주 숨겨진 명소 소천지를 아시나요? 백두산 천지를 축소해 놓은 모습과 비슷하다 하여 소천지란 이름을 붙였다 하네요. 이 숲길을 따라 조금 내려가면 소천지가 나옵니다. 소천지에서 스노클링 하는 모습도 보이네요. 이 모습을 보니 저도 물속에 들어가고 싶어집니다. 주변을 한 바퀴 돌려봅니다. 파란 바다 풍경이 아름답습니다. 바다 쪽으로 내려가 봤어요. 아래 내려와 보니 바위 모습들이 상당히 아름답네요. 여기를 걸으려면 꼭 운동화를 신고 와야 해요. 그렇지 않으면 위험해요. 전 슬리퍼를 신고 와서 못 걸었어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